성도님들, 교회학교 3대장이라고 불리는 성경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회학교 3대장, 제일 유명한 게 뭡니까? 바로 요셉의 이야기죠. 요셉이 꿈을 꿨는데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과 시기를 받아서 결국에는 애굽에 팔려갔더니 나중에는 그 꿈대로 이루어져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제가 정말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그 어린 시절에는 이제 권사님들이 막 이렇게 구역장 혹은 교구장 이렇게 하시면 권사님들이 심방을 이렇게 오셨어요. 저희 가정에. 혹은 구역 예배 오시거나 하시면 그 나이 지긋한 권사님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마다 하시던 기도가 이 요셉이었어요. 아우, 우리 형일이 나중에 요셉 같은 인물 되게 해달라. 이 기도 어릴 때부터 진짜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요셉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유명한 이야기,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물맷돌로 탁 해서 쓰러뜨리는 이야기, 이거 아닙니까? 교회 학교 다니는 동안 정말 연극 많이 하죠. 저도 이 유년부 교사하던 시절에 청년 때니까, 유년부 애들이 작으니까 제가 골리앗 역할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이거 나올 때마다 저는 골리앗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가 뭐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바로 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 살아난 이야기, 이거죠. 그러니 모태신앙인 저는요, 어린 시절부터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진짜 수도 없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청년 때에도 또 목회자가 되어서도 성경을 통해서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읽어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다시 오늘 본문을 한번 보는데요, 이 성경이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 뭐냐? 그렇게 많이 봤는데도 볼 때마다 새로운 은혜가 있어요. 또 새로운 게 발견이 돼요. 아, 이게 있었구나, 이렇게 느껴져요. 이번에도 설교 준비하느라 오늘 본문을 진짜 유심히 쳐다보고 있는데요, 어떤 한 구절을 탁 발견하면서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 계속 맴도는 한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 단어가 뭐냐? 바로 코람데오입니다. 성도님들, 코람데오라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코람은 누구누구 앞에서 이런 뜻이고요, 데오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코람데오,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 앞에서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참 멋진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이 말은 실제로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도 바울, 그리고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 또한 존 칼빈, 원래 프랑스 사람이니까 장 깔뱅, 이 사람들, 이분들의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았던 이야기입니다. 이분들 셋 다 공통적으로 인생의 좌우명이 뭡니까? 했더니 코람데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한 이 종교개혁 5대 강령이라는 게 있죠. Sola Scriptura, 오직 말씀. Sola Fide, 오직 믿음. Sola Gratia, 오직 은혜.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앞에 세 개는 루터가 만든 거고요. 뒤에 두 개는 이제 칼빈이 만든 건데, 이 다섯 개의 종교개혁의 슬로건, 이 슬로건의 기초가 된 것이 뭐라고요? 바로 코람 데오다라는 겁니다. 코람 데오. 근데 성도님들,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의 모습과 특별히 다니엘이 하는 말, 고백들을 보면서 야, 이걸 딱 한마디로 정리하라면 코람 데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삶, 하나님 중심의 삶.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절대로 부끄럽지 않게 살겠다라는 다짐, 내 인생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평가받겠다라는 다짐, 바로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게 코람데오라는 겁니다. 어떤 게 코람데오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절대로 부끄럽지 않겠다, 그렇게 살겠다, 이게 코람데오고요. 또 하나는 내 인생의 진짜 심판자, 진짜 평가자는 하나님뿐이다, 이게 코람데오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죠. 이제 다니엘을 제거하려고 하는 이 정적들의 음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왕을 두고 막 이 왕을 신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을 신으로 승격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이 정적들의 아첨과 아부에 뭐 그냥 마음이 들떠가지고는 뭐 올바른 판단을 하는 눈을 그냥 잃어버린 채 그렇게 있었던 다리오 왕이 앞뒤 재어볼 생각도 않고 그 법률이 기록된 조서에다 도장을 꽝 하고 찍고 그냥 금령으로 발표해버리죠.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수정할 수가 없죠. 완전한 신의 대리자 왕이 발표한 법률 또한 완전하다라는 이 페르시아의 법 때문에 자기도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 한번 발표하고 나면. 결국 이로 인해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신의 판단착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자기가 그토록 아끼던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 안절부절을 못하던 이 다리오 왕이 어떻게 하느냐? 그날 밤 성경에 보면요, 밤새도록 금식하고 그날 밤에 평소에 즐기던 오락도 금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아라비안 나이트가 바로 이 페르시아 왕국의 이야기잖아요. 막 1000일 동안 밤마다 파티를 벌리는 게 이 나라의 풍습인데 다 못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잠자는 것조차 마다합니다. 그리고 나선 새벽이 되자, 그러니까 해 뜨자마자, 자막 바꿔주세요. 해 뜨자마자 다니엘이 있는 사자굴로 뛰어갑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봤냐? 슬픈 목소리로 다니엘이 있는 사자굴을 향해 소리를 지르죠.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원래 같으면 아무 소리 안 들려야 정상이죠. 그런데 그때 사자굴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이것도 놀라운데요. 이 다음 사자굴에서 살아남은 다니엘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뭐라고 고백하는지 오늘 본문 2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에 보면 좀 더 저희가 이해하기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나는 임금님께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성도님들 한번 잘 보십시오. 다니엘이 지금요, 누구 앞에서 죄가 없다라고 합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죄를 지은 적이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자신은 결백하다, 깨끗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내게 유죄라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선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님들, 다니엘의 기준, 다니엘의 판단 기준, 다니엘의 삶의 기준, 다니엘의 가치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에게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즉 다니엘의 삶의 기준은요, 오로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이 나를 정죄한다 할지라도, 온 세상이 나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만 떳떳하다면 그 평가가 어떻든 그 결과가 어떻든 나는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만 인정받으면 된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만, 진짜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떳떳하고 부끄럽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만 좋은 평가를 받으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런 것을 소신이라고 합니다. 믿음의 소신이죠. 실제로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바로 세워질 때, 우리의 마음속에 이 코람데오라는 것이 바르게 세워질 때 우리는요, 이 세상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신을 가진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기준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설 때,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유혹이나 핍박이나 환난이나 박해나 고난이나 분쟁이나 다툼 등등 그 어떤 것도, 그 모든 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의 확고한 소신을 우리가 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우리에게 이 코람데오가 우리 인생의 삶의 중심의 기준이 될 때 내 인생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 앞에서 받는 것이기에 라는 이 신념이 확실하게 서기 때문에요, 그때부터는 이 세상의 평가나 사람들의 평판, 눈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나가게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이 시간 좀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오늘 설교 쓰면서 참 많이 울었습니다. 뭐 또 우냐, 지난주에도 울었다 그러더니 <laughs> 그러시겠지만, 제가 원래 좀 눈물이 많은 편이기도 하지만 좀 예쁘게 봐달라고 포장을 좀 하면, 아니 목사가 설교 쓰면서 자기가 먼저 은혜를 받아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다, 얼마나 예쁩니까? 그렇게 좀 예쁘게 봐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제가 왜 울었느냐? 제가 타이틀은 분명히 목사고 타이틀로 치면 주의 종이죠. 그런데 이 다니엘의 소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하고 비교해 보니까 제가 너무 부끄러운 겁니다. 사실은 부교역자, 부목사 할 때는 몰랐어요. 근데 담임 목사가 되고 나니까요, 무엇인가를 결정해야 될 때, 아, 이 결정을 하고 나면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하실까?
혹은 우리 성도님들이 막 반발하진 않을까 하는 이것부터 생각하게 될 때가 자주 있더라고요. 사람 눈치 보는 거죠. 신경이 쓰이니까요. 그러니 성도님들에게 욕먹지 않을 정도로만 할까? 그렇게만 해야 될까? 아니면 진짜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이걸 정말 반드시 해내야만 하는가? 이 두 개의 갈등 사이에서 고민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이걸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야, 이거 하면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하실까? 아니면 욕먹진 않을까? 이것부터 고민하게 될 때가 있더라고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시흥교회 담임 목사이지만 시흥교회 담임 목사이기 전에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선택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따라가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선택해야 될 기준, 제가 따라야 할 기준은 오로지 하나, 오직 하나님의 뜻, 이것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평가를 받아야 되고 제가 그 평가에 대해 두려워할 대상 역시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본이고 이게 당연한 거죠. 그런데 제 신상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에 사로잡혀가지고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믿음의 소신도 없고 사명에 대한 소신도 없이 그냥 갈대처럼 흔들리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있으니 얼마나 부끄러운지 참 많이 울고 참 많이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 이렇게 못난 목사라서 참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 바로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에 보면요, 다니엘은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냥 뭐 나 잡아가세요 이거죠. 그러니까 죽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코람데오. 즉 다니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는 것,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것, 이것뿐이었거든요. 그렇게 코람데오라는 이 믿음의 소신이 다니엘의 중심에 제대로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는 하나님만이 그의 삶의 유일한 평가자이셨고 그의 삶에 하나님만이 그의 삶의 유일한 심판자이셨던 거죠. 그러니 사람의 관계 따위 두렵지 않은 겁니다. 사람의 평가나 심판 따위 두렵지 않았던 겁니다.
성도님들, 어떤 목사님께서요, 아니 유명한 목사님께서요, 이 코람데오를 설명하시면서 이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혹시 이 기찻길 옆이라는 동요를 아십니까? 아시죠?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칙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 이 노래 다들 아시죠? 근데요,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이 노래 2절이 있더라고요. 저 2절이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그 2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기찻길 옆 옥수수밭, 옥수수는 잘도 큰다. 칙폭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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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그러면서 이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지나가는 기차 소리가 요란하든지 말든지 옥수수는 하나님이 주시는 햇빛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토양의 영양분을 흡수하면서 잘도 자란다, 잘도 큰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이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우리는 길거리에 심어놓은 이 옥수수만도 못하다라는 겁니다. 뭐 기차 소리가 나든 말든 그냥 잘 자라는 이 옥수수만 못하다라는 거죠. 왜요? 우리는 우리 사명의 길을 가거나 우리 소명의 길을 가거나 이 부르심의 길을 갈 때 어떻게 합니까? 옆에서 누군가 탁 찌르면, 옆에서 탁 찝쩍거리면 어떻게 합니까? 움찔하는 거예요. 위축되는 거죠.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제가 이 글을 읽는데 맞다, 맞습니다 성도님들. 저도 막 공감이 되는 거예요. 보십시오. 지나가는 기차 소리가 아무리 요란해도요, 옥수수는 쑥쑥 자라야 하는 겁니다. 왜요? 지나가는 기차는 아무리 소리가 커도 옥수수가 자라는 데 있어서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옥수수가 잘 자라려면 옆에 지나가는 막 기차 소리 요란한 거, 이거 신경 쓸 게 아니라 뭘 신경 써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태양과 흙, 이거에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 아무 영향도 끼치지 못하는 막 그 기차 소리에 신경 쓸 게 아니라요, 진짜 자기에게 영향을 주는 것, 하나님께 신경을 쓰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다니엘도 그렇잖아요. 자기를 시기하는 사람들이 옆에서 아무리 막 요란하게 막 그를 찌르고 막 해도 정작 자신은 코람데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겁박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창문 딱 열고 무릎 꿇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거죠. 당당한 겁니다. 항상 당당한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제발 지나가는 요란한 기차 소리 따위에 휘둘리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내 인생을 평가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언젠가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절대로 부끄럽지 않아야 되겠다. 이 코람데오의 마음을 가지시고 아무 능력도 없고 그저 요란하기만 한 이 세상의 유혹과 방해와 박해와 환난, 고난 이런 것들 능히 뚫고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본문 위에 있는 20절 말씀에 보면요, 사자굴에 있는 다니엘에게 다리오 왕이 이렇게 묻죠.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성도님들, 마찬가지로 믿음의 소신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상은 이렇게 물을 겁니다. 너의 하나님께서 너를 능히 구원하실 것이냐? 이렇게 물을 겁니다. 특히나 우리가 곤란한 일을 겪거나 어려움에 처하면 분명히 이 질문은 우리에게 할 겁니다. 그런데 물론 다리오 왕처럼 우리를 측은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해 주실 거야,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있겠지만, 사실 거의 대부분은 진짜 많은 경우에는 이걸 비꼬면서 이야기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너를 거기서 구원하시겠냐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근데 성도님들, 1600년대 영국에서 사역하셨던 리차드백스터라는 청교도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분이 성도의 영원한 평안이란 책에서, 자기 책에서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들이 지금 당하는 핍박으로부터 구원받고 해결받기보다는 그들 자신이 핍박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한다. 핍박을 당할 자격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진실됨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분의 말에 따르면 무슨 이야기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막 환난, 박해, 아니면 어려움, 많은 문제들, 이게 왜 생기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반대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일이 없다, 이런 어려움이 없다라는 건 하나님이 아직 나를 못 믿으신다라는 겁니다. 쟤한테 시험 좀 더 넘어질 텐데 안 된 시험을 못 주신다는 거죠. 성도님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믿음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35절까지 쭉 보면요, 이 믿음의 영웅들 이름이 쫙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영웅들은 기적적으로 구원을 받았고 엄청난 능력을 행했으며 세상이 감당치 못할 은혜를 누렸다. 이런 내용들이요, 1절부터 35절까지 쭉 나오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3절부터 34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사자의 입을 틀어막기도 하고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칼날을 피하기도 하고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야, 여기까지 보면 참 좋죠. 진짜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믿음장의 결론인 그 아래 36절과 37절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들 중에는 조롱과 채찍질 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힌 시련을 받는 이도 있었고요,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칼로 죽임당한 것과 시험을 당한 이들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성경에 보면 다니엘처럼요, 사자굴에 들어갔어도 살아난 사람이 있고, 바울과 실라처럼 감옥에 갇혔어도 땅이 진동해서 그 옥문이 열리는 것을 경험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죠. 스데반은 어떻습니까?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도 보면요, 사도 요한을 제외한 나머지 11명 모두 다 순교당합니다. 특히 이 구절 마지막에 보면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터키에 있는 갑바도기아라는 도시에 가면, 갑바도기아에 가면 로마의 박해가 심하던 시절, 즉 1세기 그리스도인들이 숨어서 신앙생활하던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요, 박해가 심하다 보니까 동굴에 숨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 동굴에서 나올 때 그냥 버젓이 걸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발각되면 잡혀가 죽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동굴 밖으로 나올 때는 이 양의 털을 뒤집어 쓰든지 염소의 가죽을 뒤집어 쓰든지 해서 자기가 짐승인 것처럼 해서 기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시절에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이러한 믿음의 소신으로 인해 불의 세력을 이기고 막 전쟁에서 승리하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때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 믿음의 소신 때문에 우리 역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이것은 우리를 향한 저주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싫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어버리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오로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시기 때문에 생기는 환난이고 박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냐? 하나님도 이걸 증명하셔야 되잖아요. 어떻게 하시느냐? 믿음의 소신을 지키는 자들에게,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해주시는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 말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절대로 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즉 이런 믿음의 소신을 지키며 코람데오의 인생을 사는 사람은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약속해 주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내 인생을 평가받겠다라고 다짐하는 믿음의 강력하고도 확고한 소신을 지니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 세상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을 넉넉히 누리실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모든 문제를 넉넉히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내 인생의 평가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에 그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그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요란한 기차 소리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주신 것만 보고 잘 자라난 그 옥수수처럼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사자굴에 떨어지는 어려움도 하나님께서 나를 믿으시게 해주시는 시험임을 믿고, 오히려 이럴 때, 이렇게 어려울 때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철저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바라볼 유일한 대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